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오늘의 주인공 유니스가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환한 미소로 우리 유니스가 이제 들어오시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자 오늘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니스를 보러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안영합니다 자, 우리 한 분씩 개별적으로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엘리시아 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의 사랑스러운 천사 엘리시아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열정 만수르 박유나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카리스마 마언니 현주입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깜찍 막내 임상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오버리액션 맡고 있는 코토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고양이 댄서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댕댕이 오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핑크공주 젤리랑카입니다. 네. 자 우리 젤리다카 씨까지 이렇게 인사를 한번 들어봤는데 와 우리 유니스 5개월 만에 뵀는데 뭔가 여유가 느껴진다 라고 할까요? 어 이제 데뷔가 아니라 컴백 쇼케이스다 보니까 조금은 더 어, 밝은 표정이 눈에 띄는데 일단 컴백하시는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현주 씨 어때요? 네 안녕하세요 현주입니다 저희가 싱글 1집 큐리어스로 5개월 만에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두 번째 쇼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데뷔 쇼케이스 때처럼 너무 긴장되고 지금 떨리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대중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뻐요. 이번에 멈큐리에스 많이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똑부러지는또 우리 현주 씨 말씀 잘 들어봤고 저는 어 이제 그 컴백이잖아요. 아무래도 우리 막내가 제일 많이 떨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맏언니 얘기 들었으니까 막내 이야기도 한 마디 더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서원 씨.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막내 임서원입니다. 우선 지난 데뷔 앨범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기자님들께 저희의 무대를 첫 번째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이번 앨범 큐리아스에도 저희 유니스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가득 담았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원씨까지 컴백소감 들어봤으니까 얼른 이제 오늘 공식적인 첫번째 순서로 포토타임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정면으로 포즈 세가지 정도 한 후에 오른쪽 왼쪽으로도 저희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으로 가벼운 손인사 한번 가볼까요? 자 유니스가 컴백했습니다 자 포즈 취해주세요 자 5개월이라는 시간 뭐 짧을 수도 있고 길게 느낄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정말 우리 멤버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또 곡을 가지고 돌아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5개월 만에 돌아온 우리 유니스 오늘 드디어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자 생애 첫 컴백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포즈인가요? 자 정면 보시고 그대로 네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우리 유니스가 네, 컴백이라는 이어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자 데뷔 때그 설렘을 간직한 채 더욱 더 무더운 날씨에도 함께해 주시 우리 기자님들께 사랑한다는 의미로 하트 한번 네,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마지막 포즈 하트 가보겠습니다. 자, 5초 정도 하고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도 가볼게요. 자, 셋 둘, 자 정면 오른쪽 왼쪽 자유롭게 포즈. 해주세요. 제 네, 든든한 마더니 우리 진현주 양의 포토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선 카리스마 넘치는 프로페셔널 모습으로 그리고 평소엔 따뜻한 성에 보면서 예쁜 사진 많이 나올 수 있기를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초 후에 포토타임 마무리. 세, 자 우리 마더니 현주 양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입니다. 아름다운 비주얼과 신비로운 매력의 소유자 우리 나나 양은 유니스에서 메인댄서 포지션을 맡을 만큼 뛰어난 춤실력을 지녔는데요. 외국인 걸 그리고 예쁜 춤선으로 유니스의 무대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주는 멤버입니다. 자, 다재다능한 나나양의 활약을 기대해보면서 자, 포토타임 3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셋. 자, 나나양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정면 보시고 포즈! 해주세요. 자, 우리 유니스의 디즈니 공주 젤리단카 양입니다. 오늘 왔습니다. 자, 이름만큼 귀여운 젤리단카 양은 데뷔하기 전부터 우리 엘리시아 양과 함께 필리핀판 런닝맨인데요. 눈을 뗄수 없을 만큼 사랑스러운 비주얼과 남다른 아우라, 그리고 예쁜 음색, 또 통통 튀는 매력으로 유니스에서 없어서는 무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우리 젤리단카양의 활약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네. 어떻게 원이요 괜찮아요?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젤리단카양 정면부터 네, 편안하게 포즈 취해주세요. 향입니다. 항상 주위를 밝게 만들고 긍정 에너지를 전달하는 우리 코토코양은 팀에서 해피 고양이 눈매와 그리고 병아리 입술로 아기 병아리 코토냥 등의 별명으로 불린다고 하네요. 코토냥의 무한 매력이 이번 무대에서 어떻게 발휘됐을지 많은 기대해 주시길 부탁. 토코냥의 포토타임도 네. 느린 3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코토코양 수고하셨습니다. 네. 취해주세요. 다섯 번째 멤버, 밝은 양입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착한 강아지를 닮은 윤하양인데요. 아역 배우와 있어서 아마 카메라가 가장 익숙한 멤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우리 윤하양의 트레이드마크 하면 또 예쁜 미소가 있잖아요. 오늘도 우리 기자님들께 미소 한번내 네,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러블리한 매력으로 무장되어 있는 우리 윤하양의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유나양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멤버, 아기 공주 우리 엘리시아 양입니다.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보컬 실력으로 팀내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실력파 멤버죠. 어릴 적 뮤지컬 배우를 꿈꿨습니다. 예쁜 목소리로 유니스의 음악을 더욱 빛내준 우리 엘리시아 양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토타임도 예쁜 사진 많이 남다. 3초 갈게요. 하나, 둘, <laughs> 셋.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만나보겠습니다. 호주. 자, 깜찍 개구쟁이 오유나의 별명을 음. 오천개구리라고 직접 소개할 만큼 발랄하고 밝은 성격을 지닌 멤버인데, 밝은 에너지를 내뿜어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다고 합니다. 탄탄한 보컬 실력과 랩 실력으로 무대에서 존재감을 톡톡히 드러내는 멤버인데요. 무대 위에서 발휘될 우리 유나양의 매력 오늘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자 유나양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마지막 멤버 유니스의 깜찍 마... 양입니다. 엘리시아 양과 함께 유니스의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서원 양은. 올해 막 중학생이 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높은 음역대도 무리 없이 소화할 정도로 탄탄한 기본기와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 그리고 고운 음색과 깜찍한 비주얼 등 모든 면모를 다 갖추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니스의 막내 서원양의 포토타임 3초 정도 더 가겠습니다. 두 우리 서원양 마지막이니까 제대로 한번 한번 해주실래요? 제대로? 네, 우리 기자님 느낌. 아, 네, 그런 느낌? 아, 좋아요. 아, 네. 기자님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제가 바로 막내 온탁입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서원야, 고생하셨습니다.